이제는 뭐 우에 있는 선수보다는 대부분의 후배들하고 이제 경기를 하는 거예요.
네. 전반전 경기 출발합니다. 수원에서 펼쳐지는 개막전입니다. 화면에서 오른편 원정길 떠나온 강원, 왼편에는 홈팀 수원 삼성이 위치를 합니다. 연결시킵니다. 몸으로 버티면서 뒤로 빼줘 정대세 중거리 슛!
김두현, 네.
김두현의 중거리 슈팅.
이 정대세 선수가 한국 축구에 아직까지는 그렇게 적응한 것 같지는 않아요.
정대세입니다.
네, 빠르게 돌파하고요.
자, 정대세 앞쪽으로 짧게 밀어주는데요. 수비 숫자가 많습니다.
네, 빨라요.
다시 한번 정대세 힘으로 몰고 갑니다. 중거리 슛!
네, 슈팅!
아, 슈팅 맞고 나왔고 리바운드 슛!
네, 슛! 골! 네! 사이로 계속해서 드리블 들어가죠. 여기서 슈팅까지 하면서 여기서 골을 만들어냈죠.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골 잘했지만은 강원의 수비가 너무 한쪽으로 쏠려 있었어요.
예. 네.
보세요. 여기서 한 3명의 선수가 앞에 있고요. 반대쪽에 보면은 수원의 2명의 선수가 프리로 있었기 때문에 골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네.
네.
김두현의 선제골.
네, 저는 거의 1시간 정도를 남아서 골 넣는 연습을 한대요.
예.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들어갔고요.
헤딩! 골대 맞습니다.
아, 네, 골대 맞네요. 아.
자, 한동원.
네, 지금 뭐 아슬아슬하게 골대 맞고 나가네요.
예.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강원의
이제 노란색 유니폼을 많이 입었으니까요.
네네.
네. 공교롭게도 이적 후에 첫 경기가 자신 친정팀이었어요.
네, 열렸고요.
박스 안쪽에서 크로스 접어줍니다.
반대.
맞고 굴절됐고 반대편 흘러나갑니다.
네.
조동건 강한 크로스.
네, 아, 네.
맞고 굴절된 볼을 이번에
그러니까 지금처럼 앞에서 홍철 선수가 실수를 해도 뒤에 있는 또 보스나 선수가 커버를 잘 해줬기 때문에 또 잘 막아낸 거예요.
예. 자, 조동건 살짝 빼주고 최재수 슛!
네, 조동건 열렸고요. 네, 최재수. 아, 네.
벗어납니다.
지금 네, 오른쪽 비어 있고요.
슈팅이었을 어드밴티지가 적용됩니다.
또 최재수 선수 비어 있습니다.
예. 이번에도 최재수인데요.
네.
측면에서 박스 안쪽 들어갔다가 빼줍니다. 띄워주고 머퍼스 헤딩!
네.
펀칭 박호진!
아! 하지만 그 전에 예.
그 전에 옵사이드입니다.
네네. 저도 모르기 때문에. 네, 열렸고요.
자, 프리킥!
슈팅! 아, 네.
막아내는 박호진!
플레이 좋았습니다.
네.
네, 여기서
쉽게 후원하고 있는, 예, 이번 측면에서 프리킥 올라갑니다.
네, 홍철 날카롭고요.
문쪽입니다. 박호진 쳐냅니다.
네. 박호진 선수 그런 걸 좀 이해하면서 시청자분들이 경기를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측면 뒤쪽으로 길게 열어줍니다.
네, 홍순학.
아, 홍순학 수비 잡고 접고 던져냅니다.
그렇죠. 지금은 과감하게 1대1 해야 돼요. 네. 반대쪽 올라갔고요.
올려줍니다.
아, 네.
헤딩!
지금은 조동원 선수 뒤쪽으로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천천히 만들면 됩니다.
김용구가 띄워주는데요.
네, 잘 들어갔고요.
자, 한동원 발끝에 닿지 않습니다.
아, 네. 네, 오늘 한동원 선수의 이제 네네.
네요.
그러니까 뭐 상대가 수비가 많이 내려가 있고 공격이 없다면 또 급하게 할 필요는 없거든요.
서정진 이번에 돌파 2대1 연결.
네, 들어갔고요.
서정진 잡고 돌립니다. 그리고 슛!
열렸고요. 네.
벗어납니다.
네.
수원의 코너킥 올라갑니다.
네.
헤딩 벗어납니다.
네, 지금도 정대세죠.
네. 자, 세 선수 엉키면서 공격권은 수원 쪽으로 갑니다.
네, 가운데 패스!
앞으로 찍어 차주는 패스.
옵사이드 아니고요.
온사이드입니다.
네.
온사이드 박스 안쪽에 정대세.
반대쪽에.
자, 정대세 슛!
네, 아, 네.
골대 맞습니다.
지금도 또 골대 맞네요. 네.
네. 반대편 공간 보고 뛰어줍니다.
네, 지금 오른쪽 벽고요.
이전의 헤딩 떨어진 볼. 자, 조동건이 직접 갑니다.
네.
조동건. 서정진 들어갑니다.
네, 옵사이드 아니고요.
서정진! 서정진!
네, 지금도.
이번에도 슈팅이 빗나갑니다.
네, 네.
김경선 쪽으로 전진 패스.
네.
잘 돌아섰어요.
왼쪽 벽고요.
김진용 측면으로 길게 이재훈 갑니다. 이재훈 크로스.
네.
바운드 되면서 정성룡이 잡습니다.
때는 볼이 길게 들어갔잖아요. 이럴 때는 크로스하기 힘들 때는 공격수들이 빨리 빠르게 잘라줘야 돼요. 왜냐면 길게는 안 나가거든요.
그렇죠.
네, 최재수 올라왔고요.
놓치면서 최재수입니다. 최재수.
네, 슈팅해야 되죠.
자, 최재수 슛!
네, 아, 네.
반대편 빗나갑니다.
많이 뛰고 표정 자체가 너무 지쳐 있습니다.
예. 최재수가 뒤로 다시 자리를 잡습니다. 전반전 경기 1대0으로 수원이 앞선 채 마감됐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전반전에 많이 뛰었고요. 또 많이 뛰어서 그런가 보다는 제가 보니까 이제 훈련 중에 약간의 문제는 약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정성룡 골키퍼 앞쪽으로 길게 헤딩 돌리는 라돈치치.
네!
자, 조동건인데요.
조동건!
골키퍼 제쳤어요.
아, 네!
아, 미끄러집니다.
정말 잘 제쳤는데, 아, 네.
네.
입니다.
네.
네. 아, 네. <laughs>
볼 가르쳤습니다. 이창용 올라갑니다.
네, 오른쪽에 김은중!
자, 그대로 슈팅! 정성룡 맞고!
네! 직구!
지쿠! 박스 앞쪽에서 잡았습니다.
네.
측면에서 띄워주고 김진용!
들어갔고요! 아, 네.
김진용의 슈팅은 벗어납니다.
정확하게 맞지가 않았어요. 지금 뭐 여기서 슈팅 우선은 좋았고요. 앞에 열렸기 때문에.
좌우로 김은중과 지쿠 선수가 있긴 있었는데요.
네.
자, 홍철 접어주고 들어가는데요.
홍철 들어가고요. 그렇죠?
2대1 연결됐어요. 홍철입니다. 방향 바꾸면서 크로스 가운데!
네, 반대쪽!
아!
네.
슈팅이 빗나갑니다. 라돈치치.
적극적으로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네. 최재수의 압박. 조동건이 가는데요. 앞으로 라돈치치였어요.
네. 라돈치치!
라돈치치! 아, 골대를 맞습니다.
골대 맞네요.
라돈치치의 슈팅 반대편 포스트를 맞춥니다.
지금 몇 개째인가요? 한 3개 되지 않았나요? 그죠?
예. 상당히 노련한데요. 라돈치치 헤딩 떨어뜨려줬어요.
네, 또 연결됐고요.
이번에도 조동건의 슈팅은 살짝 넘어갑니다.
조동건! 또 살짝 넘어가네요. 조동건.
감독이 불러서 조동건 선수에게 힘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계속되는 수원의 공격. 최재수 2대1 이어받고 가운데로 밀어줍니다. 서정진 반대편 라돈치치!
라돈치치! 또 뜨네요.
예.
많아요.
예.
이제 정대 선수도 들어왔기 때문에 또 지금 뭐 조동호 선수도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지금 서경희 선수도 약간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예.
그래서 하면 안 돼요.
예.
네.
자, 헤딩 떨어진 볼. 다시 라돈치치.
네. 지금도 또 떴어요.
예.
강원 아직 시간 있습니다. 예, 만들어내야 돼요.
이창용 왼쪽으로 띄워줍니다. 잘 내려놨어요.
네, 홍순학과 1대1.
앞에 홍순학 있는데요.
네, 열렸고요.
돌파 성공했습니다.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뒤에!
뒤쪽에서 헤딩!
아, 네, 정성룡!
막아내는 정성룡 골키퍼.
지금은 사실 제대로 머리에만 맞았으면 골이었는데 여기서 완벽하게 제쳐냈고요.
예. 아.
크로스 좋았고, 하지만
길게 치고 들어가는데요. 이창용이 몸을 던질 때 경기 종료됩니다.
네, 경기 끝났습니다. 네.